원내대표단에 이제 활동을 하셨으니까 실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정도로 잘할 줄 알았다, 당연하다 이렇게 보시나요? 아니면 기대 이상이신가요?
음, 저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아, 너무 당연하다.
제가 최고위원회에 들어가서 어, 회의를 진행하는, 근데 그 말이 회의 진행이지 이슈에 대해서 갈래를 타고 당에서 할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해내는 그런 능력이거든요. 판단력이고, 그걸 보면 그냥 여느 회의체를 주재하는 리더랑은 달라요.
네.
회의가 굉장히 짧고 그 효능감 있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조직은 회의가 출발이잖아요. 거기서 어, 리더가 지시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의견을 수용할 수도 있고 또 토론이 필요하면 토론에 붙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적재적소에 잘 판단해서 배치합니다. 지금은 어, 이게 정권 초기에 해야 할 일들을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해 오셨을 거고요. 그걸 하나하나 지금 실천하는 단계여서 효능감은 더 커진다. 저는 궁금한 건 이거예요. 어, 중요한 이슈, 어, 찬반이 팽팽한 어떤 사안에 봉착했을 때 이걸 어떻게 갈래를 타서 현실로 만들어내는가. 이걸 우리 국민들께서 곧 보게 될 거다. 소위 말하는 이제 개혁 과제들, 저항이 만만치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실행되는 과정을 보면 이재명 정부 또 이재명 대통령의 그 유능함과 효능감에 대한 체감 효과는 극대화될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국정 운영을 하길래 이제 보름 만에 인수위도 없이 출발했는데 국정 안정화. 실제 이제 전문가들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느냐?
음.
내란 세력들이 여전히 잔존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은 어떤 면을 우리가 좀 특징적으로 살펴봐야 합니까?
저는 음, 결국 대통령으로서 최종 결정권자인데 어, 물론 참모들이 올려주는 옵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것 중에서 결정해야 한다. 근데 스스로 만들어내는 옵션들이 있어요. 그것을 참모에게 다시 제시합니다. 그거를 거의 뭐 체화하고 계신 리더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옵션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관행에 갇히지 않아요. 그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저는 거의 전부라고 봐요.
네.
그럴 수 있는 리더와 그렇지 않은 리더의 차이. 근데 좋은 리더라고 우리가 알았던 것은 기존 체제 시스템에 의해서 음, 관행을 따라오던 리더에도 우리가 박수 보내고 잘했다고 평가를 합니다. 시스템대로 움직이고 독재를 하지 않고 독선에 빠지지 않는. 그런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 본인의 판단으로 새로운 옵션을 제시해요. 새로운 솔루션을 제시해요. 물론 그것이 모두 다 현실이 되는 건 아니겠죠. 그걸 참모들에게 던지고 회의체에 던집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 당연히 틀에 박힌 옵션들 중에 선택하는 것보다 나을 수밖에 없죠. 구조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이끌어가는 대통령실, 이재명 정부는 효능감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참모들은 되게 힘들겠습니다. 그러면 나름대로 연구를 엄청 많이 해서 가져갔을 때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그걸 뛰어넘는 아이디어를 낸다는 것은 참모,
그걸 즐기는 사람이어야 그걸 이해하고 그런 과정을 어, 기꺼워해야 하는 사람이 이재명의 참모가 될 수 있죠.
예, 예.
만약에 그렇지 않은 분이 혹시라도 끼어 있으면은 <laughs> 바로 힘들어 하실 겁니다.
지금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분들이 객관적으로 이제 역대 그 인수위나 또는 뭐 청와대에 근무했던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역대 어떤 대통령실 청와대보다 일을 지금 많이 하는 구조 위에 있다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네. 네. 일의 양으로 어, 질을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질은 또 다른 거잖아요. 지금은 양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밤새워서 일하고 일 양이 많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하고 이해하고 격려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한데 어, 이재명 정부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실에 대한 평가는 어, 그것만으로 평가할 수 없을 거예요.
네.
넘어설 거라고 봅니다.
네.
기대하십시오. <laughs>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이 복잡한 문제를 어쨌든 단순화시켜 놓고 의사결정의 속도도 높이고 또 수계 기간이 필요한 것은 충분히 던져서 수계하도록 또 이렇게 아까 갈래를 산다는 표현을 하셨는데 그런 방식으로 잘한다, 이제 잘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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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일에 닥쳐서 즉자적으로 결정하지 않아요.
예.
지금 조직은. 그러니까 이미 한 달 뒤, 두 달 뒤에 결론을 내려야 될 것들을 지금 이미 수기하고 있을 거예요.
네.
멀티가 가능합니다.
누구하고 멀티가 가능한데 누구하고 네. 합니까? 각 파트별로 대통령과 논의하는 사람이 다릅니까? 아니면 그 팀은 있고 또 갈래가 따로 나누어져 있는 것인지.
자문그룹은 저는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예.
그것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비선이 되는 거지만 저는 다양한 자문을 받아야 되고요. 좀 지금 대통령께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알 수는 없어요.
네.
어, 지금 여당 의원 눈에 보이는 것은 시스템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네.
국정기획위원회가 돌아가고 있고 대통령 참모그룹이 돌아가고 있고 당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과정이 매우 긴밀하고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실제로 그렇죠.
실제 그렇습니까? 아, 그건 이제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
음.
어쨌든 지금 국정기획위원회가 출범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당과 상의를 하고 있다.
네. 어, 제가 못 따라가겠어요.
그래요.
<laughs> 예.
어, 못 따라간다는 것은 이제 속도입니까? 아니면 종류도 정말로 우리가 다뤄야 할 이제 국가적 과제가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 지금 이제 손을 대고 있다. 방향을 정하고 있다.
음, 뭐 제가 이제 원내대변인을 이제 마무리하고 어, 국회의원으로서 상임위 이제 현안에 집중해서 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만 어, 그렇겠습니다만 다른 분들은 더 많이 보고 계실 수도 있겠죠.
네.
다 잘 따라가고 계시겠지만 저는 좀 소화하기가 벅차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소화해서 기자들이 전화를 주시면 설명을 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 잘 안 됩니다.
저도 이제 느낌은 전 정부나 전전 정부하고 비교해도 뉴스의 양이 너무 많아요. 실제 중요한 뉴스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이 이게 내란 때문인 게 아니라 음.
네. 음.
국가적 과제를 풀어나갈 때 하나하나 놓쳐서 안 되는 거를 이렇게 또 추진하고 또 좀 있으면 이것도 추진하고 근데 뭔가 방향을 맞춰서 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와, 이렇게 공직사회가 대통령 한 사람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변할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이 실제 많이 든다고요.
네. 음. 어, 저는 과방위원으로서 또 방송법 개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방송 삼 법의 국회 통과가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이게 어, 제가 개인적으로 목표로 삼았던 시점이 있어요.
네.
대선 직후.
네.
근데 그게 어, 유월 오일에는 특검법들이 통과가 됐고 그리고 유월 십이일에는 본회의가 열리지 않았고요. 그러면 언제 통과될 수 있을까? 어, 조바심이 날만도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좀 안심이 돼요. 어느 정도.
어떤 의미입니까?
이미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하면 수정을 해야 되고 어, 그동안 논의했던 안이 그대로 통과될 수 있으면 음, 속도를 내서 통과시키면 되는 부분인데 저는 아, 이러다가 늦춰지고 한 달, 두 달 미뤄지면 결국 못하는 거 아니야?
예.
이전 정부의 전철을 밟는 거 아니야? 이런 거에 대한 우려가 대선 전부터 있었어요. 그리고 유월 십이일에, 어, 유월 십이일을 목표로 추진을 해왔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유월 십이일 본회의가 안 열릴 때 사실 개인적으로는 실망이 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전후 사정을 살펴보고 지금 진행되는 그런 흐름들을 보니까 아, 이 정부는 개혁한다.
네.
그게 언론개혁이든 검찰개혁이든 한다. 그리고 어, 국민 눈높이에 맞게, 그리고 지금 정치권에서도 일정한 수준의 통합은 필요한 거잖아요.
네.
뭐 국힘이라고 다 배제하고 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런 부분에서 어, 지금 국회의 속도를 존중하면서도 국민들께서 원하는 개혁을 이 정부가 늦지 않게 이뤄내겠다라는 그런 안심이 있습니다.
역대 정부에서 보지 못했던 것은 이제 정부, 대통령, 국회가 생산성, 효율성 이런 건 좀 익숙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개혁하겠습니다.
네.
개혁의 방향에 대해서 국민들이 박수치고 막 동의하는 것인데 여기는 실제로 이제 성과를 내야 한다는 그 구체적인 일종의 숫자로 표시되는 목표처럼 딱 정해놓고 생산성과 효율성을 이렇게 어, 중요하게 다루는 정부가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기존의 개혁이 좌초되는 과정을 보면 음, 틀이 있습니다. 개혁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세력이 있어요.
근데 거의 뭐 디엔에이가 그런가 싶을 정도로 습관적으로 속도를 늦추게 하거나 속도를 늦추다가 결국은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또 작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강건파, 온건파가 명확하게 분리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개혁을 하자라는 데 대해서 이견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뭐 전원 일사불란한 그런 조직은 있기 힘들지만 적어도 제 눈에 보이는 세력들은, 그런 그룹들은 대부분이 다 개혁은 해야 된다. 언론개혁, 검찰개혁 다 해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다만 속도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시켜가는 방법론에 대한 이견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추진하는 세력에서 개혁, 개혁 의지가 있으면 서로 어, 뭐 본심은 개혁에 반대하는 세력이라고 할지라도 명분을 가지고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속도에 대한 뭐 이런 전략적인 고려 이런 것들이 꽉 막혀 있는 세력이 어, 개혁을 주도하겠다고 나섰는데 주변을 보니까 소수예요. 그냥 뭔가 처음에는 분위기가 마련돼 가지고 기치를 높게 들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동지들이 없어요. 근데 이 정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음, 여전히 절대 다수가 개혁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이것을 언제 어떻게 할 것인가만 남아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어, 일말의 어떤 우려, 제가 갖고 있었던 이러다가 늦어지다가 결국 못하는 거 아닌가, 어, 이 우려는 이제 거의 다 버렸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